저는 오늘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며칠째 잃어버린 지갑을 오늘은 꼭 찾기를 바랍니다. 집안 어딘가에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 발견하지 못했어요. 지난 행적으로 기억해가며 여기저기 전화로 놓고 간 물건이 있는지 묻고 있는 중입니다. 어느덧 가을바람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 완완주 마지막 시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은 아쉬웠던 소망 이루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 문화정보를 제공하는 라디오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입니다. 오늘은 고산의 이화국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람이 찬 계절에 어울리는 뜨끈한 국물을 부르는 가슴을 달래줄 한 끼 식사입니다. 이화국수는 고산 농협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왼쪽에는 여 한의사분이 운영하시는데 이름은 부부 한의원인 병원이 있고 한쪽에는 붕어빵과 떡 등을 파는 작은 가게가 있습니다. 오늘 이화국수에서 추천드릴 메뉴는 수제비입니다. 수제비는 다양한 종류와 취향이 있습니다. 도톰하고 쫄깃한 수제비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얇고 후루룩 넘어가는 식감의 수제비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요. 저는 후자입니다. 물론 두 경우 모두 얇고 두껍고 변화무쌍한 수제비 조각이 한 입마다 다르게 느껴지는 매력은 필수로 있어야 하죠. 서울의 유명한 수제비 맛집으로는 삼청동 수제비가 있습니다. 경복궁 긴 벽을 지나 친구와 안부를 나누며 언덕을 걷다 보면 청와대 뒤편인 삼청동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오픈하고 미슐린 가이드에 등재된 집입니다.
미슐린 가이드란 프랑스에서 타이어 회사인 미슐린에서 만든 맛집 추천책입니다. 뭉게뭉게 구름같이 생긴 캐릭터가 타이어를 들고 있는 광고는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를 많이 타야 타이어를 많이 쓰고 그래야 새로 사겠지요? 그래서 맛집을 안내하는 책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오랫동안 그 명성이 쌓여 미슐린 맛집이다 하면 다들 어느 정도 동의하는 기준이 되었지요. 프랑스식으로 미슐린 가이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일부러 갈만한 곳 부근이라면 들릴 만한 곳, 일부러 가지는 말고 들린 김에 갈만한 곳, 이런 기준으로 식당을 구분하고 미스터리 손님들, 즉 누구인지 알리지 않고 몰래 방문하여 식당을 평가합니다. 한 번만 방문하여 평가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방문하기 때문에 서비스가 변한다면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대단한 미슐린 가이드에 등재된 삼청동 수제비를 저는 참 좋아했습니다. 여기도 얇은 수제비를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너무 얇아서 쫀득하고 두툼한 식감을 원하는 취향에게는 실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맛집이라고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니니까요. 삼청동 수제비만큼이나 맛있는 비슷한 스타일의 고산의 이화국수는 수제비 매니아인 저에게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아니 무슨 수제비 하나로 빛이냐고 물으실 수 있지만 잠자기 전에 오늘 먹은 음식 사진을 쳐다보고 내일 뭐 먹을지 생각하면서 잠드는 저에게는 그럴 수 있습니다. 삼청동 국수를 먹으러 다니던 시절에는 김치 맛을 모르던 이십 대의 저였다면 지금은 중국산 김치는 너무너무 싫어하는 김치 매니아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의 많은 저렴한 가게들은 대부분 중국산 김치를 사용합니다. 나는 다른 가게를 갔는데 마치 같은 가게처럼 하나같이 비슷비슷한 별맛 없는 김치를 내놓습니다. 그것밖에 없는 환경에서는 그것만 먹고 살았지만 완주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지요. 이화국수의 수제비는 일 차적으로 제면기에 넓게 밀가루를 크게 펼친 반죽을 뽑아낸 다음에 그것을 손으로 뜯어서 수제비에 넣습니다. 제가 수제비를 먹은 날이 기억납니다. 처음 먹던 그날이죠. 저의 수제비도 양이 찰랑찰랑하니 적지는 않았는데 옆 테이블을 보니 건장한 손님들의 그릇에 더 수제비가 가득 차 보이는 겁니다. 저는 체격이 매우 작은 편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국물까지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은 다음에 사장님께 저 많이 안 먹을 줄 알았죠? 했더니 사장님께서 다음에는 꼭 많이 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국물보다 수제비가 더 많은 그릇을 받아서 싹싹 비우고 있습니다. 이곳을 저에게 추천해 주신 분은 볶음김치가 예술이라는 추천의 말을 전했습니다. 볶음김치를 좋아하는 저는 이곳을 점심시간대보다 조금 일찍 가는 것을 좋아해요. 왜냐면 갓 볶아놓은 김치가 단지 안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식탁마다 볶음김치를 담은 작은 단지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아직 온기가 가시지 않은 볶음김치랑 수제비를 먹다 보면 바닥은 금세 저를 마중 나옵니다. 볶음김치 말고도 젓갈향이 강한 전라도 스타일의 김치 한두 가지 더, 그리고 된장이랑 고추도 줍니다. 완주에서 국수를 먹다 보면 고추와 된장을 기본으로 많은 곳에서 주십니다. 이곳에서 자라지 않은 저에게는 굉장히 낯선 곁들임입니다만 이곳에 이사 온 지 일 년도 안 되어서 저는 국수를 먹을 때 고추와 된장을 주지 않으면 제대로 대접받지 못한 기분이 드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 잠깐 갔다 와서 말끝마다 미국은 말이지 하는 미국병이 있다더니 이쯤 되면 저는 완주병에 걸린 거라고 진단할 수 있겠네요. 지난 여름에는 이곳의 열무국수를 한참 즐겼는데 이제는 내년을 기약해야 합니다. 옆 테이블에서는 팥칼국수도 먹고 새알 팥죽도 드시던데 점심시간 위주로 운영하셔서 제가 하루 두 번을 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글을 쓰다 보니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저는 어서 수제비를 먹으러 가야 할 듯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아쉽게도 오늘은 교육 소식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시기이기에 새로 시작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할 수가 없네요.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문화정보라디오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 정미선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되세요.